이번 영상은 퇴직금 얘기해 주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너 사업주 퇴직금이신가요? 네. 네.
일반적으로 요즘은 중간정산이 안 되게 되어 있죠.
그렇죠. 예.
근데 하지만 일정한 그 요건이 되면은 중간정산이 가능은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중간정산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 사항들, 그러니까 작년에 바뀌었던 세법을 적용해서 이번에 그 대표님, 그 거래소 대표님에 해당하는 사례를 갖고 한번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음, 네. 네. 주로 이제 대표자들 퇴직금 하면 우리가 예전에 뭐 5배수였다가 3배수, 최근에 2배수까지 줄었다면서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얘기는 아니신 건가요? 그거는 퇴직인가요?
네, 그거는 퇴사할 때 내가 얼마만큼 받느냐라는 이야기인 거고, 지금은 얼마를 받느냐라는 그거는 요즘 이제 나가셔야지만 돼요.
퇴사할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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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아예 회사에서 나가야지만 이제 퇴사를 하는 건데, 중간 정산이라고 해서 일부를 정산해서 받을 수 있는 그 항목들이 있고, 그 요건이 맞으면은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그게 조금 이게 변경이 됐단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그래서 아시다시피 그 퇴직금은 이제는 중간정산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렇죠. 네.
다만 뭐 여러 가지 요건이 있죠. 뭐 아시는 것처럼 뭐 3개월 장기 이용을 한다라든가 천재지변이라든가 뭐 이런 게 있으면 이제 할 수 있는데, 요 근래에 이제 그 제 실 사례를 좀 갖고 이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좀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이제 임원분들도 근로자이고 실제적으로는, 그리고 중간정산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뭐 퇴직금 말씀하셨는데, 퇴직금도 받을 수 있는 이제 한도가 예전에는 한도가 따로 없었었죠. 그냥 우리가 정관에서 정하면 됐었었고, 근데 이제 그 법인세법상 이제 어정 한도, 퇴직소득세의 한도를 정한 게 이제 3배수였다가 지금 또 이제 바뀐 게 2019년도는 3배수, 2020년서부터는 2배수, 이렇게 이제 한도가 이제 정해진 거였는데, 사실 며칠 전에 이제 의뢰를 받았어요.
네. 음, 네. 네.
의뢰를 받은 게 사실 이제 그 자녀분이 이제 결혼한 자녀분이 사실은 좀 몸이 많이 아프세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시한 판정을 좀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 좀 돈도 이제 많이 나가다 보니까 중간 정산을 좀 받을 수 있지 않느냐라고 이제 의뢰를 받아왔어요.
음, 네네.
의뢰를 받는데 저희가 중간 정산이 어렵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음, 네.
그랬더니 왜 그러시느냐라고 해서 이제 그거에 대한 게 사실은 2020년도 우리가 11월에 일부 개정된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중간정산의 사유는 이제 아시다시피 첫째가 무주택자인 근로자가 본인 명의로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 중간정산 가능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무주택자인 근로자가 주거를 목적으로, 그리고 전세금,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보증금을 부담하는 경우 이 또한 중간정산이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세 번째, 근로자가 6개월 이상 요양을 필요로 하는 다음 항목의 어느 항목에 해당할 경우에는 사람의 질병, 부상에 대한 의료비에 해당 근로자가 본인 연간 임금 총액의 1,000분의 125, 즉 12.5%를 초과하여 부담하는 경우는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좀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면 첫 번째 근로자 본인 해당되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근로자의 배우자, 그 다음에 근로자 또는 그 배우자의 부양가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여기에서 배우자의 부양가족이라 하면 이게 종합소득세법상 그 소득공제에 해당하는 그 부양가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즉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직계 존속으로는 60세 이상, 그 다음에 직계 비속으로는 20세 이하의 자녀만 해당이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즉 저한테 왜 안 되냐고 여쭤보셨던 분은 자녀가 30세가 넘으셨고요. 결혼하신 상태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부양가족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직접 대표님이든 아니면 부양하는 그게 해당이 된다 하더라도 본인 총 예를 들어 내가 1억을 병원비로 지출을 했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12.5%, 1250만 원 내셔야 됩니다. 내셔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 1250만 원에 해당하는 게 연간 병원비가 1억에는 내가 받았던 보험금은 다 제외하고라는 것을 꼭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네네.
그래서 내가 실질적으로 12.5%를 냈지만은 그것이 보험금으로 인한 거라고 하게 되면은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음.
그래서 요즘은 중간정산이 뭐 주택 구입이라든지 병으로 인한 질병 이런 걸 하더라도 실비 위주로 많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네네.
그래서 안타깝게 그분은 중간정산 대상이 되시지가 않았습니다.
음. 그 우리가 흔히 이제 부양가족이라 그러면 그냥 같이 같은 집에서 이렇게 모시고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좀 다르다는 거죠.
네네네. 네. 네. 네네네네. 네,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소득세법상 그 제50조의 기본 공제에 해당하는 분들이에요.
네. 아, 우리 그 저기 세금 저기 종소세 연말정산할 때 거기에 부양가족이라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친절하게 거주자, 배우자, 그 다음에 직계존속은 몇 세까지, 직계비속은 몇 세까지 친절하게 나와 있어서 그 범위 안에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사실 예전에는 그 중간정산에 대한 이 좀 어떻게 보면은 하는 형식이나 이런 게 좀 타이트하지가 않았어요.
그렇죠. 내 거 내가 중간에서 좀 쓰겠다는 거니까.
않았는데. 맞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이제 요즘에는 실질적인 은퇴자금과 그런 부분들을 보존하기 위해서 여기에는 또 한 가지 우리나라가 초고령화 시대를 그 좀 가는 속도가 좀 빨라졌습니다.
음. 음. 네네.
빨라지다 보니까는 그 고령화된 모든 국민에 대한 노후비를 나라가 지원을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퇴직금이라는 거를 자연스럽게 노후 연금하고 쓸 수 있게끔 연계를 하다 보니 중간 정산을 좀 막아놨던 거고, 그리고 예전에는 그래도 조금은 좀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한 루트가 많았는데 지금은 정말로 실비 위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음. 네네. 음. 네. 음,
그래서 요즘에는 퇴사를 하지 않는 이상에는 중간정산이 어렵다라는 결론입니다.
네네. 음, 음.
그래서 혹시 중간정산을 하실 계획이 있으시면은 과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에 이게 부합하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최근에 또 이게 대출이 많이 막혀가지고 그 아마 본인 퇴직금에서 정산해서 좀 하시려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 이제 옛날만큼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요건이 까다로워졌어요.
예. 네, 네.
요건이 까다로워지고, 그리고 거기에 해당하는 내라는 서류도 사실 많고, 그리고 이제 그거에 비해서 내가 중간정산한 퇴직금은 많고, 혹시라도 내가 주택을 구입할 금액이 적다라고 하면은 사실 실비 위주로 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꼭 한번 따져보셔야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음, 음, 네, 네. 음, 음. 오늘 말씀하신 거는 뭐 우리 사업주 CEO분들도 해당이 되시지만 또 근로자들도 동일하게 해당이 되겠네요.
네. 네. 모든 분들에게 해당이 되십니다.
네, 네, 네.
그리고 DC형을 가입하셨건 DB형을 가입하셨건 그거는 상관없이 모든 중간정산을 하는 거에 해당하는 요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기 때문에 꼭 한번 따져보시길 바랍니다.
음, 네, 음, 네, 네. 최근에 2020년 11월 3일 날 약간 개정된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아직까지 잘 인지를 못 하시는 것 같고, 또 우리 이제 관할 기장하는 세무사에서도 이 부분에 안내가 잘 안 돼 있으셔가지고 이제 이분도 되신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바뀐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시행령을 저희가 이제 팩스를 좀 보내드려서 이해를 좀 시켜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이해가 되시고 향후에 이제 그런 부분 맞춰서 다시 한번 진행해 볼 예정이 있습니다.
네, 오늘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